코로나 격리 이천팔백육십칠 일째. 지금 제 마당은 폐허가 됐습니다. 폐허가 된 제 마당을 청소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cuatro!
폭풍으로 인해서 완전히 무너져버린 바깥에 있던 책장의 모습입니다. 바로 치워보도록 하죠. 로즈마리는 이렇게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장렬하게. 이 타임은 조금 좀 잘 커졌으면 좋겠네요. 로즈마리의 시체.
Yo, black mobsters, low Al Capone's on spacious. Skin with celly bones and faces. Five carat stones in the bone bracelet. Drug spot, you taking it.
아, 이거 보세요. 비둘기들이 여기서 번식 활동을 했나 봅니다. 엄청난 폐허를 볼 수 있습니다. 우와, 정말 깨끗해졌는걸요? 얘네는 날 따뜻해지면 다시 분양받을 겁니다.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끝.